성심당 사건 그 이후에 대책이 있습니까?
감사원 사전 컨설팅 제도를 통해서 풀 텐데요.
형평성을 이유로 해서 매출 높다고 이렇게 갑자기 한 네 배 정도 임대를 올리면 매출 떨어지면 그럼 깎아줄 겁니까?
매출 떨어지면 떨어진 만큼 그 비율에 따라 받기 때문에
또 깎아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불공정한 거죠. 성심당은 돈 많이 내야 되고 다른 데는 돈 작게 내도 되고 이런 악덕 업주가 어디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사안 아닙니까?
그런 생각들이 뭐 여러분들이 다르신데요. 보편적으로 유통업계에서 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불공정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예.
지금 뭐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성심당 사건 그 이후에 대책이 있습니까?
지금 저 성심당 문제는 지금 준비하고 있, 있는 갈등 영향 분석 및 해결 방안 연구 용역과 감사,
그걸 또 용역까지 해야 되는 문제예요?
아, 감사원 사전 컨설팅 제도를 통해서 풀 텐데요. 성심당 문제 하나만 보면 감사원 사전 컨설팅 등을 활용한 그 관-, 관련 부처 종합적인 의견을 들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그 유통에서 이런 결정을 했던 이유는 형평성을 이유로 매출이 높으니까 원래 일억 받던 거 사억 사천만 원 가까이 받아야 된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반발해서 나가고 지금은 삼억까지 떨어진 거 아닙니까? 형평성을 이유로 해서 매출 높다고 이렇게 갑자기 한 네 배 정도 임대를 올리면 매출 떨어지면 그럼 깎아줄 겁니까?
매출 떨어지면 떨어진 만큼 그 비율에 따라서 받기 때문에 그 받-, 받는 액수가 줄어듭니다.
또 깎아주는 거예요? 저는 왜 이렇게 탁자행정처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성심당이 나갑니다. 그럼 매출 낮은 다른 업체가 들어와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매출 그 매출액 비율에 따라서 낮은 수수료를 받습니다.
그러면 성심당은 사억을 내야 되는데 다른 업체는 낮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네요.
그 매출 결과에 따라 그렇게 되는 건데요. 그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문제, 문제가 있을, 있, 있,
이게 굉장히 불공정한 거죠. 성심당은 돈 많이 내야 되고 다른 데는 돈 작게 내도 되고 이런 악덕 업주가 어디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사안 아닙니까?
지금 매출, 매출 연동 수수료를 받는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들이 뭐 여러분들이 다르신데요. 보편적으로 유통업계에서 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유통업계에서 그렇게 하나요? 그러면 그 사실 저는 자영업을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임대료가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월세 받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왜 전세 안 받고 월세 받냐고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임대료가 이렇게 들쑥날쑥하고 업체별로 다르게 적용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불공정의 시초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불공, 불공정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성심당은 사억 이상 내야 되는데 딴 업체는 더 낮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게 불공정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즉 그 공간, 공간이 갖고 있는 공간력을 이용해서 그, 기, 그 기업들이 얼마만큼의 가치를 창출하느냐에 따라서 그 대가를 내는, 성과에 대한 대가를 내는 것은 그 공정, 공정성에서 많이 어, 그러니까 벗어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말씀, 여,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희 그 일억, 일억 정도 수준의 수수료가 한꺼번에 사억으로 오른 거는
그러니까 말이 되냐 이겁니다.
부담스러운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현실을 현실과 동떨어진 이런 정책을 결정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감사원 감사 결과 존중하는 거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마구잡이로 탁상행정을 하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공공기관이 단순히 수익 추구를 하는 것보다 지역 경제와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지역 상생은 나몰라라 하고 그냥 성심당 당신들 돈 많이 버니까 돈 더 내세요. 한 네 배 가까이 갑자기 올려버리고 이게 맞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다른 업체 뭐 매출 낮은 업체 들어오면 아 당신들을 깎아줄게요. 이게 불공정이죠.
깎, 깎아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기준대로 하는 것이고요. 지금 저희 그 그렇게만 말씀하시는 거는 좀 제 생각과 달라서요.
사장님, 대표님,
예. 예.
지금 뭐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정확한 기준을 설명을 해주셔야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지. 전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지금.
똑바로 설명하세요. 지금 태도도 그렇고
또
건들건들하게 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그렇게 답변 그 태도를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보시기에 그랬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자, 이거 지금 그, 그 대전 역사 소유자가 누굽니까? 철도국장. 아니, 그 코레일 사장님, 대전 역사 소유자가 누구예요?
대전역사는 출자가 아직 안 돼서요. 이제 소유는 국가로 돼 있고요. 저희가 무상 사용 수익 허가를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코레일 유통에서 저렇게 좌지우지합니까?
아, 그건 아니고 이제 저희들이 군의 영업에 대한 권한을 유통으로 주다 보니까 유통이 이제 그 임대료 받고 계약을 하는 당사자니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충분히 저도 책임감을 느끼고 같이 보고 있습니다.
자, 철도국장님. 예? 자, 지금 코레일 유통 대표가 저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예요?
위원장님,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려도
말씀해
제가 말씀
되겠습니까?
보세요.
네네. 이게 이제 어떻게 발단이 된 거냐면요. 그 군의 영업료에 의해서 모든 업종, 모든 점포에 대해서 십칠 퍼센트를 최저 매출액 대비 십칠 퍼센트를 임대료로 받도록 내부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성심당은 그동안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내고 있어서 성심당만.
다른 곳들은 다 십칠 퍼센트, 매출의 십칠 퍼센트를 임대료 내고 있었고, 근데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되니까 작년 국감에서도 지적을 했던 게 다른 업체들은 다 십칠 퍼센트가 최저인데 왜 성심당만 오 퍼센트냐, 이게 형평성에 어긋나다고 지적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럼 성심당도 십칠 퍼센트로 최저를 내라 하다 보니 이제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갑자기 성심당이 네 배 넘는 매출을 액수를 이제 내게 됐는데, 네네.
자, 사장님, 그럼 왜 성심당은 그동안에 왜 오 퍼센트로 묶어놨습니까?
그때 오 퍼센트가 됐던 건 처음에 성심당은 군의 영업료 방식이 아, 저기 이 영업료 대비 몇 프로 이런 개념, 매출액 대비 몇 프로 개념이 아니었고 그냥 연간 임대료 얼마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감사원에서 다른 데처럼 매출액 대비 영업료 방식으로 바꾸라는 지적이 한 번 있었고요. 근데 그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 액수나 이런 게 너무나 크다 보니 그때는 감사원과 갑자기 민간업체에 많이 받을 수가 없으니 그래서 오 퍼센트를 일단 출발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계속 형평이라는 문제를 십칠 퍼센트를 똑같이 받아야 된다는 형평을 들이대니까 성심당을 뭔가 특혜를 주는 것 같다. 이렇게 돼서 시작이 됐고요. 근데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반대로 그럼 코레일이 성심당이 나가고 다른 업체가 들어오면 성심당만큼 매출액을 올려서 그 임대를 낼 만한 업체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적정 수준에서 십칠 퍼센트 이 미만으로 어떻게 보면 받아주는 것이 코레일 또는 유통과 성심당에서 상생하는 길이긴 한데 이게 이제 특혜다 이런 여러 가지 지적에 이제 얽혀 있다 보니까 해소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겁니다.
자, 지금 저 유통, 유통 대표님, 지금 문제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네.
네. 지금 기계적으로 해석하는 거는 그래요. 뭐 기계적으로 해석할 수는 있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배경을 봐도 이제 오 퍼센트, 그 이제 오 퍼센트로 설정이 돼 있고 그게 이제 십칠 점 오 퍼센트로 가다 보니 이 갑자기 네 배 정도가 올라간 거고 누가 상식적으로 봐도 네 배 정도가 올라갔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얼마든지 해가지고 규정대로 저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누가 봐도 어, 대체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고 그러면 그거가 들이밀어 가지고 나는 규정대로 했, 했는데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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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제가 거꾸로 질문을 한번 드릴 테니까 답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일억보다 더 예를 들어서 임대료가 일억보다 안 나올 때는 유통 대표가 책임집니까?
위원장님 말씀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그래서 지금 십칠 퍼센트 그 기존 기준, 기준을 기준보다 하향 조정하는 방법들을 찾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저 이제 문제 제기가 뭐 여기로 가도 명쾌하게 답이 안 나오고, 그죠? 기존의 것을 가도 뭐 감사원 감사도 있고 하니까 이게 명쾌하게 답이 안 나오고, 저는 좀 답답한 게 이게 언론에서도 그렇고 계속 문제가 제기되면 국토부가 됐든 코레일이 됐든 유통이 됐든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문제를 합리적인 문제 방향을 어, 제시를 한 거잖아요. 그걸 가지고 사장님은 그냥 본인 생각대로 들이밀어 가지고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냐 하는 식으로 하시면
그런 말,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어, 제가 말씀을 그러면 잘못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사과드립니다.
그렇게 받아들이게 그렇게 받아들였다니까요 지금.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십칠 퍼센트 높고 한, 그러니까 오 퍼센트 내다가 십칠 퍼센트 내게 됐으니 한 번에 일시적으로 부담이 커지는 거 맞습니다. 그 부담 큰 점 감안해서 지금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풀 수 있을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저 무조건 봐주고 이런 게 아니라 코레일도 가지고 있는 규정이 있으니까. 근데 가장 큰 쟁점이 뭐냐면 지금 문제는 대체할 사람이 들어와 가지고 일억 이상을 받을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대체할 사람도 없고 더군다나 대전 지역에서는 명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모이게 하는 명소니까 이거 어떻게 무형의 브랜드 가치도 있는 거고 그럼 과연 그게 지금 말씀대로 기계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느냐가 쟁점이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코레일 사장님, 그 유통 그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유통하고 우리 코레일하고 국토부, 국토부도 가, 업무 가, 그 관리감독기관으로 당연히 이거 저 참여를 해야 되고 특히 가장 중요한 대전, 어, 대전시. 근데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하, 머리를 맞대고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 보시라는 게 지금 전 의원님의 질의 내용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위원장님 말씀, <clears throat> 말씀대로 지금 진행하는 과정에 있고 대전시 이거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내용도 언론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위원장님, 그래.
지역 언론에서 말씀하신 것도 듣고 있고요. 그거 다 포함해서 지금 그 해결 방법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또 우리, 또 우리 많은 국민들은 성심당에 대한 특혜 우리, 시비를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도 설득해 갈 수 있는 그 논리와 과정, 설득력을 찾는 과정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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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정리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성심당은 특혜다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매출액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이상 받는 매, 매장은 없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광명역에 들어가 있는 업체는 매출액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거기는 왜 안 깎아줍니까? 형평성에 맞추려면 다 십칠 퍼센트로 맞춰야죠. 성심당은 돈 많이 번다고 밀어치고 다른 데는 깎아 안
이렇게. 아, 기본적으로, 아니, 기본,
자, 자,
깎아주고.
기본적으로 매장 운영은 경쟁 입찰에 의해서 운영됩니다.
자, 아예, 아예, 예, 제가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충분히 전 의원님 충분히 문제를 전, 전달했고요. 우리 저 김 대표님도 어, 지금 그 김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거하고 지금 우려를 전달한 거고 우리 코레일 대표님도 그렇고 지금 머리를 맞대고 뭐 어떤 기준이 나오든지 간에 합리적으로 뭐 제가 볼 때는 아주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좋은 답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으니 저 한번 머리를 맞대고 어, 방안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 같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그렇게 하시겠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한 대, 저 한 사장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느 순간은 뭐 결단을 내려야 될 순간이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잘 그 방안을 찾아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